안녕하십니까. 한국디카시연구소 대표 이상옥입니다. 매일 디카시 한 편을 감상하면서 삶의 위안과 힐링을 얻기 바랍니다. 이 시간은 43번째로 석민재 시인의 디카시 허기를 소개하겠습니다. 석민재 시인은 2015년 시와 사상, 2017년 세계일보를 통해 시인으로 등단하여 시집 엄마는 나를 또 낳았다를 출간했습니다. 석민재 시인의 디카시 허기를 읽어보겠습니다. 허기, 입일까 눈일까, 있는 힘을 다해 가장 둥글었던 목구멍일까, 쏙살 같은 바람만 미끄러지는 중일까. 프로이트는 인간이 가진 가장 원초적이고 강력한 본능으로 배고픔, 즉 허기와 사랑을 꼽았습니다. 자아 본능으로 자기 개체가 보존되는 것이고 성본능으로 종족이 보존되는 것으로 인간 생존에 가장 중요한 것이 바로 이 두 가지 본능이라는 것은 널리 알려진 사실입니다. 본능은 자극과 다르다고 하는데요. 본능은 신체 안에 있는 자극 원천에서 유래한다는 것입니다. 본능은 항시적인 힘처럼 작용하고, 그래서 사람들은 외부적 자극에서처럼 단순히 도망친다고 해서 그것으로부터 달아날 수 없다고 합니다. 이 디카시는 인간의 원초적 본능인 식욕, 즉 허기를 정면으로 다루고 있습니다. 음식과 관련한 온갖 그릇들이 이제 수명을 다하여 폐기되어 있는 영상을 제시하고, 입일까 눈일까, 있는 힘을 다해 가장 둥글었던 목구멍일까라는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여기서 입과 눈과 목구멍은 허기의 환유입니다. 눈으로 보고 입으로 먹어 목구멍으로 삼키는 것이 바로 허기라는 인간의 제1원초적 본능입니다. 그것을 쏙살 같은 바람만 미끄러지는 중일까라는 질문으로 다시 한번 감각화하고 있습니다. 어찌할 수 없는 인간 욕망의 근원을 적나라하게 드러내고 있는 디카시인데요. 이 디카시는 텍스트로 직접 드러내지는 않지만 허기를 잘못 다스려 낙원에서 추방된 창세 신화를 환기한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배옥주 시인의 디카시 폭우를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